거기 그냥 끼는 거야. 무조건 껴.
음, 음,
그리고 웃잖아? 같이 웃어.
맞아.
<laughs> 근데 정말 잘 써야 돼.
음. 창업자로서는 또 어떤 사람인가요?
창업자로서는 hustle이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기회를 찾는 그런 활동들이거든.
음,
Hustling을 하는 데 있어서 좀 거침이 없는 건 있지.
어, 음, 음,
뭐 네트워킹 행사 간다. 뽕을 뽑고 와. <laughs> 원래 성격대로라면은 그냥 집에서 조용히 뭐 이렇게 혼자 하는 게 성격이 맞거든.
음, 음, 음,
타고난 I인데 훈련된 E야.
음, 음,
그래서 일을 해야 되면은 E로 바뀌어. <laughs> 근데 그 전까지는 되게 귀찮고 싫은데 딱 가면은 이게 모드를 바꿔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하도 이사 다니면서 적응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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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습득한 것 같아. 후천적으로.
음,
그런데 가면은 네트워킹 가면은 정말 어색하거든.
음, 음,
근데 잘 보면은 everybody 다 어색해하고 있어.
음, 맞아.
근데 그냥 일단 어떤 원이 형성이 되면은 거기 그냥 끼는 거야.
음,
무조건 껴.
음, 음,
그리고 웃잖아? 같이 웃어.
맞아.
<laughs> 어.
맞아, 맞아.
그러면 또 이제 뭐 이렇게 눈빛 교환하고 그리고 옆 사람이랑 또 이렇게 얘기할 기회가 생기고 너 뭐 하냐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네트워킹하고 그리고 빨리 링크드인에 이제 추가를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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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영향가 있는 사람이다 하면은 추가를 하고 그렇게 해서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을 거의 뭐 collecting 하듯이 계속 추가를 해.
음, 어, 음, 음,
그러다 보면 내가 뭔가 소개를 받고 싶은 VC, 그러니까 investor가 있으면은 한 두 다리 건너면은 아는 사람이 돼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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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열심히 했는데,
음,
큰 성과는 보지 못했어.
음,
근데 그렇게 해서 중요한 사람들, 좀 좋은 양질의 네트워크를 만들어 놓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검색했을 때 되게 뭐랄까 후광 효과를 얻는 게 있어.
음,
그래서 되게 중요해.
어, 이거 꿀팁이다.
링크드인을 정말 잘 써야 돼.
음. 제가 지연님하고 같이 미국에 와서 지연님하고 미국에서 같이 일했던 메간이라는 직원도 같이 만나서 점심을 먹었고, 그다음에 파피즈의 coworking 스튜디오에서, 스페이스에서 또 거기 직원분하고도 같이 점심을 먹었잖아요.
음, 음, 스페이스. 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자리가 되게 어색하거든요, 사실.
어, 음,
되게, 되게 어색한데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어차피 그 사람도 어색해하고 있어.
음, 어, 어, 맞아. 서로 서로 되게 불편하지.
어. 근데 그 기분이 막 나쁘거나 막 엄청 불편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어색할 뿐이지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설렘과 되게 기분 좋음이 있거든요.
어, 음, 음. 그렇지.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 시간을 내서 그 자리에 나와주고, 그리고 맛있는데 또 식당에 또 이제 데려가주고, 그런 뭔가 나를 배려했다는 거, thoughtfulness, 이런 것들이 그런 되게 좋은 의도를 알기 때문에 뭐 어색한 거 이런 거는 그냥 그때인 거고.
음, 음, 어, 음, 음, 음. 맞아. 그리고 어쨌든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뭐 같은 일은 아니지만. 그래서 저 사람은 어떻게 일을 하는가를 간접적으로나마 볼 수 있으니까 그것도 되게 도움이 되고.
음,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 만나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메간이랑은 온라인으로만 같이 일을 하다가 3년 만에 처음으로 오프라인에서 만난 거잖아요.
음, 음.
어떠셨어요?
일단 생각보다 난 키가 되게 클 줄 알았거든?
음, 음,
<laughs> 어, 생각보다 키가 그렇게 안 컸고, 그리고 되게 친절한 느낌이 있었어.
음, 음,
그리고 그 친구가 어제 나 만난다는 생각에 잠 잘 못 잤다고 그 얘기 듣고 되게 약간 뭉클했거든.
음, 음, 음,
좋았지. 역시 한번 만나서 밥을 먹어야 이게 약간 애틋함도 생기고 그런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신기한 게 그렇게 온라인으로만 일을 하면 CEO의 입장에서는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어. 음, 음.
그런 건 없어요?
근데 미국에서는 그게 자연스러워. 왜냐면은 보다시피 지금 땅덩어리가 엄청 크잖아?
음,
어, 이 인구를 커버를 하려면은 보통은 동부에 뭐 팀 있고 중부에 팀 있고 서부에 팀 있고 이렇게 돼.
음,
타임 존도 다 다르고 아니 같은 나라인데 시간대가 다르잖아.
음, 음,
그래서 나는 보통 이제 한국에서 일할 때도 뉴욕 시간에 맞춰서 미국 일을 시작해.
음,
뉴욕이 제일 먼저 아침 9시가 되니까.
음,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 아침 9시쯤 되면은 어, 대충 이제 아침에 올 이메일들이 다 있어. 다 inbox에 와 있어.
음, 음,
그래서 리모트로 그렇게 일하는 게 미국에서 되게 자연스러운 거고, 그래서 그렇게 B2B 소통 관리 툴들이 미국에서 많이 발달한 것 같아.
음, 음,
그 친구도 그렇게 일을 했었고, 우리랑 같이 일하기 전에도.
음.
나는 처음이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좀 이제 반신반의했지.
음,
그냥 뭐 일한다고 척만 하고 어디 뭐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근데 실제 그런 직원도 있었어.
음, 음,
어. 어디 다른 데 캠핑 갔다가 인터넷이 안 터지는 대로 어떻게 잘못 들어가가지고 미팅 시간을 놓친 거야.
음, 음, 음,
<laughs> 딱 걸렸지. 뭐 아주 적은 퍼센티지인 것 같아, 그런 사람들은.
음,
대체적으로는 자기 일에 대해서 뭐 욕심도 좀 있고 프라이드도 있고.
음.